그렇게 시작을 하다 보면 어, 그 다음 단계의 길이 열릴 수 있어요. 예. 본인이 계속 음악을 하다 보면 저처럼 실력이 점점 쌓여서 기간이 쌓여서 나중에 가르치는 게 훨씬 본인한테 더 잘 맞다는 걸 깨닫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또는 우연찮게 실력이 사람들에게 주목받아서 뒤늦게 어, 아티스트로 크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또는 어, 뭐 이펙터 만드는 사람, 그죠? 이 장비 쪽으로, 하드웨어적으로 기타 수리하는 사람 쪽으로 빠져서 어, 음악은 계속 하고 있지만 다른 수입원이 생긴 사람들도 생길 수 있어요. 음악을 하면 굶지는 않습니다. 근데 음악을 해서 굶는 경우는 뭐냐면 본인의 삶을 세팅하, 세팅하지 않는 경우밖에 없어요. 내가 음악을 계속하기 위해서 내 삶을 거기에 맞춰서 세팅하지 않는 사람. 좀 나쁘게 말하면 음악을 한다고 해놓고 먹고 살 궁리를 하지 않는 사람, 게으른 사람, 배짱이처럼 기타만 치는 사람들은 굶을 수 있어요. 하지만 내가 정말로 기타를 사랑하고 기타 치는 나를 사랑한다면 이 부분은 분명히 하, 할 거예요. 내가 기타를 치기 위해서 어떻게든 알바를 하고 돈을 벌고 힘들지만 힘들지만 내 삶이 힘든 것보다 나는 기타 치는 게 더 행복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분명히 준비를 할 겁니다. 어, 이 모든 과정들은 어, 사실 딱 한 문장으로 정리할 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나는 정말로 기타를 사랑하는가. 네. 이 문장 안에 다 담을 수 있는 얘기예요. 기타를 정말로 사랑한다면 돈이랑 연관 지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돈은 내가 벌, 벌어도 되거든요. 내가 기타를 치기 위해서 내가 기타를 칠 수만 있다면 돈은 내가 벌어도 돼요. 기타를 칠 수 있는 시간을 확보할 수 있는 일을 하면 되는 거죠. 그거는 내가 얼마나 부지런한가의 문제지 내가 기타를 쳐야 되나 말아야 되나의 문제는 아니에요. 네, 그건 절대 아닙니다. 내가 기타를 사랑하는 만큼 본인 스스로도 사랑을 해야 돼요. 기타 치는 나도 사랑해야 되고, 지금 내 모습뿐만 아니라 십 년 뒤에, 이십 년 뒤에 기타를 계속 치고 있을 나 자신도 사랑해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겠어요? 그때를 바라보고 지금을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기타 치는 친구들이 또 지금 기타를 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무리 나이가 많다고 하더라도 기타를 열심히 쳤으면 좋겠어요. 기타를 사랑하신다면. 기타 실력은 여러분이 하는 만큼 늘고 기술이잖아요. 쌓이고 쌓이고 쌓이면 여러분의 실력을 능가하지 못하는 사람이, 어, 이 말이 맞나요? 여러분의 실력을 능가할 수 있는 사람이 없어질 수도 있어요. 그게 기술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가르침이라, 가르칠 수 있다는 거는 나이에 어, 이게 제한을 받지 않잖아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과 능력과 말만 할 수 있는 체력만 있으면 누구든지 가르칠 수 있고, 그 말은 여러분이 육십, 칠십이 돼도 기타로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이 돼요. 여러분의 실력만 있다면. 그래서 저는 기타 가르치는 걸 적극 추천해요. 처음에 기타를 이제 시작하는 단계에서도 항상 얘기해요. 네가 가르칠 사람이 없으면 나처럼 선생님처럼 카메라 틀어놓고 네가 배운 거 가르쳐 주라고. 분명히 너보다 모르는 사람이 있고 어느 레벨이든 분명히 너보다 못하는 사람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을 위해서 네가 가르치고 그렇게 가르치면서 너 스스로 공부하라고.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해보세요. 뭐 단돈 천 원짜리 레슨이라도 여러분이 하기 시작하면 여러분의 실력이 늘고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으로 돈을 벌 수 있는 수입원이 생기는 겁니다. 에이, 천 원 벌어서 뭐해? 여러분, 지금 천 원이지만 여러분이 계속 꾸준히 하다 보면 그게 백만 원이 될 수 있고 천만 원이 될 수 있고 어떻게 알아요? 아무도 몰라요. 다 여러분한테 달린 거예요. 그죠? 저는 꿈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자산 백억. <laughs> 압니다. 허황된 꿈이라는 거. 두 번째는 세계 최고 기타 강사. 그리고 세 번째는 달에 가서 지구 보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다 허황된 꿈일 수 있지만 제 꿈이 말해주는 게 뭐냐면 저는 돈을 좋아해요. 저는 돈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기타도 정말 사랑해요. 달은 어, 왜 좋아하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옛날에 어, 그 곡을 쓰고 음원을 만들 때 천문대에 가서 토성을 본 적이 한 번 있어요. 토성을 보고 나서부터는 어, 매일 밤 보는 달이 예쁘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 문신에도 이거 달이에요. 예. 어떻게 보면 수박처럼 보이는데 <laughs> 달입니다. 예. 제 꿈은 달에 한번 가서 내가 사는 지구를 한번 보고 싶어요. 근데 지금 어, 돈이 많은 부자들을 이제 갈 수 있죠. 돈이 많이 들기 때문에 부자들만 일단 갈 수 있는데, 그러려면 제가 부자가 되든지 오래 살든지, 그죠? 그래서 운동도 하고 계속 돈을 모아서 투자도 하고 주식에 계속 때려넣는 거죠. 부동산도 사고 기타도 계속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제가 이 제 꿈을 얘기하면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꿈은, 어, 꼭 직업이 아닐 수도 있어요. 예. 저는 꿈이 직업보다 더 큰 어떤 카테고리라고 생각합니다. 꿈이 직업이 되면 가장 좋겠죠. 근데 직업이라는 건 언젠가는 끝이 나는 나이가 있어요, 여러분. 예, 평생 할 수 있는 직업은 많이 없어요. 그러니까 직업에 국한돼서 생각을 하지 마세요. 특히 연예인이나 아티스트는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시기가 있고, 그것을 넘어서면 사람들이 더 이상 찾지 않는 시기가 되면, 어, 정말 비참하게 끝날 수도 있어요, 삶이. 그나마 음원이 있고 사람들이 좋아해주는 음원이 있으면 어떻게든 먹고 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정말 힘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꿈을, 내가 기타를 좋아한다, 기타를 평생 치고 싶다라는 꿈이 있으면, 기타를 정말 세계에서 잘 치고 싶다라는 꿈이 있으면 꼭 기타리스트가 돼야겠다라는 거에 여러분 자신을 우겨 넣지 마세요. 예. 오히려 기타를 내가 세계 정상급 기타리스트가 되고 싶다면 기타를 계속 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준비하고 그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게 더 중요해요. 그렇게 되면 그 꿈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할지라도 그 꿈을 꿨을 때 내 자신보다 미래의 여러분이 훨씬 더 행복할 겁니다. 예. 이 얘기를 레슨 시간에 해주고 싶은데 레슨 시간은 정해져 있으니까 못해요. 지금 이제 굉장히 어린 나이에 기타를 치고, 아, 내가 뮤지션이 돼야지, 성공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 성공하지 못할까 걱정하고, 어, 실용음악가에 가면 내가 실력이 늘까, 성공할 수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 친구들 분명히 많을 겁니다. 그리고 부모님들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어, 저희 부모님도 그랬고, 근데 저 잘 먹고 잘 살아요. 예, 기타 치지만, 예, 잘 먹고 잘 살아요. 예, 호주 와서, 호주 올 때 백만 원 들고 왔거든요. 예, 근데 지금 집도 있고, 어, 주식도 하고 있고, 직업도 있고, 기타도 가르치고, 예, 이미 내가 갖고 싶었던 기타를, 기타를 한 번씩 다 사봤고, 다 팔아도 봤고, 또다시, 예, 하루아침에 삼천 불짜리 기타를, 기타를 살 수 있을 정도로, 어, 캐시도 있고, 예, 잘 먹고 잘 살아요. 물론 더 잘 살 수 있겠죠. 하지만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성공했다 생각해요. 단지 마음 한구석에 내가 아티스트로 성공하지 못한 거에 대한 아쉬움이 있지만, 그래도 내가 사랑하는 기타는 계속 치고 있잖아요.
저한테는 항상 그런 생각이 있어요. 내가 이렇게 계속 실력을 기르다 보면 언젠가는 내가 밴드를 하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다시 나이가 사십, 오십이 돼도 언젠가는 내가, 어, 다시 무대에 서서 기타를 신나게 칠 수 있는 날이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늘 해요. 그러기 위해서 내가 실력을 계속 키우는 거예요. 꿈을 꾸는데 여러분 나이가 뭐가 중요합니까? 나이는 중요하지 않아요. 요즘 뭐 백 살까지 산다는데 제 나이 겨우 사십이에요. 예. 그러니까 육십이 돼도 서서 기타 연주할 수 있는 체력만 있으면 왜 못하겠어요? 내가 실력만 있다면. 그죠? 백발에 주름 사람도 있지만, 그죠? 백발에 선글라스 딱 끼고, 그죠? 멋진 옷 입고 기타 딱 메고 무대에 서서 기타를 치고 소개할 때 육십 살 기타리스트를 하면 사람들이 얼마나 놀라겠어요. 그죠? 네. 그러니까 어, 어린 친구들도 그렇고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마찬가지지만 여러분이 기타를 정말 사랑하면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기타를 놓으면 안 되고 내가 사랑하는 만큼 그것을 계속 지고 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삶을 세팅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렇게 하면 기타로 돈을 못 벌 일은 없어요. 무조건 벌게 돼 있어요. 그 금액의 차이가 있을 뿐이지 돈은 무조건 벌게 되고 돈은 무조건 생기게 됩니다. 돈은 따라오게 된다는 얘기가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꿈을 쫓아가면 돈이 따라온다는 얘기는 그 말이에요. 여러분이 그 꿈을 놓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의 삶을 세팅하기 시작하면 돈은 자연스럽게 따라옵니다. 그래서 돈 때문에 어, 내가 기타를 정말 사랑하는데 기타를 놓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알아요. 저도 고생을 해봤고 너무 많이 힘들어봤고, 근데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잘한 건 내가 좋아하는 기타를 놓지 않았던 거. 이게 제가 인생을 살면서 정말 잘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네. 저랑 같이 기타 쳤지만 기타 치지 않는 친구들 많아요. 어, 직업 때문에 기타를 놓는 친구도 많고, 네, 아쉽잖아요. 내가 기타를 좋아하는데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기타를 못 친다는 거는 정말 속상한 것 같아요. 뭘 만들고 있어?
그죠? 제일 좋은 건 가르치는 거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가르치는 거를 좋아하면, 저는 가르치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또 남들보다 좀 빨리 배우는 편이에요. 그래서 어, 가르치고 분석해서 알려주고 이런 걸 정말 좋아하기 때문에 가르치는 게 저는 잘 맞았어요. 근데 꼭 가르치는 걸로 먹고 살려고 한다기보다 가르치면 실력이 늘어요. 그리고 가르치는 게 내가 마음에 안 들다면 저처럼 카메라 틀어놓고 그냥 치세요. 예. 치고 에스엔에스도 올려보고, 아, 저보다 훨씬 잘 치는 사람 많은데 제가 쪽팔려서 어떻게 올리냐고 말할 수 있지만, 뭔 상관이에요. 내가 기타 좋아하는, 내가, 내가 좋은데. 예. 여러분이 중요한 거지 다른 사람 시선 신경 쓰지 마세요. 계속 치다 보면 결국은 끝까지 치는 놈이 이기는 거예요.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여러분이 제가 말씀드린 대로 꾸준하게 집중해서 오래 치면 결국은 여러분이 이겨요. 예. 그냥 막 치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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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두는 사람들보다 끝까지 이 악물고 치는 사람이 이긴다고요. 그러다 보면 공연할 수 있는 기회도 생기고, 젊었을 때 만들지 못한 음악하는 사람들 네트워크도 생길 테고, 나이가 들면 좋은 점 뭔지 알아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젊었을 때보다 재정적으로 조금 더 여유가 있어요. 그 자식들이 다 크면 이제 그 돈을 가지고 공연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지금 실용음악과에서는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어 예전부터 클래식 하는 음대에서는 학생들에게, 학생들끼리 모아서 돈을 자신들이 모아서 어 공연을 하는 거에, 하는 거를 가르쳤다, 가르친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도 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대학교 다닐 때는 그랬어요. 음대, 음대 다니는 애들이 어, 자신들끼리, 자신 그 애들 몇 명 모아서 자기들이 돈을 모아서 공연장을 빌리고 거기서 공연을 하고 수익금을 얻고 분배하고 이런 것들을 이미 대학생 때부터 하고 있더라고요. 기타 치는 친구들도 그거를 할 수 있어야 돼요. 실용음악과에서 가르치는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하는 커리큘럼이 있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음악인으로 살려면 그거를 배워야 된다 생각해요. 예. 내가 연주하기 위해서 내가 돈을 쓰는 거, 이걸 아까워해서는 안 돼요. 특별히 여러분이 프로가 되려면 진짜 음악하는 사람들은 음원으로 돈을 버는 게 아니라 공연으로 돈을 벌어요. 그리고 그 공연을 하려면 내 돈이 우선 들어가야 돼요. 어, 마찬가지예요. 꼭 음악이 아니더라도 사회생활을 하고 사업을 하다 보면 마찬가지예요. 처음에 내가 들어가는 돈이 무조건 있고, 앨범도 마찬가지죠. 내가 앨범을 만들려면 처음에 들어가는 돈이 있어요. 그래서 이 돈에 대해서도 여러분이 충분히 알고 돈을 컨트롤하는 방법을 알아야 여러분이 끝까지 예, 여러분이 좋아하는 기타를 치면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어, 어떻게 보면 오늘 내용은 조금 딱딱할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어, 꼭 알아야 되는 내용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십 대 초반에 또는 십 대 후반에 벌써부터 이런 내용을 알고 고민을 해야 되나 생각이 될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 음악이라는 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생활이랑 달라요. 그러니까 빨리 시작을 하고 빨리 준비하고 또 그것을 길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생각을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행복하게 기타를 꾸준히 칠 수 있어요. 오늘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어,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내가 기타를 치면서 계속 돈을 벌 수 있을까? 내가 먹고 사는 게 힘든데 기타를 계속 쳐야 하나? 이런 친구들이 있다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 방법은 많아요. 단지 본인이 쪽팔려 하는 거지. 예, 그죠? 내가 기타 치려고 막 편의점에 가서 알바하고 야간에 대리운전 뛰고, 이게 본인이 쪽팔리는 거지. 내가 행복하면 아무 상관이 없어요. 예. 저는 지금 코스트코에서 일하거든요. 일을 하고 있어요. 제가 코스트코에서 일할, 일을 한 이유는, 앰프가 이제 배터리가 다, 다 돼가네요. 코스트코에 가서 일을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애예요. 예. 애를 봐야 되니까 엄마가 아침에 일하고 제가 저녁에 일해요. 근데 정말 좋은 점은 내가 저녁에 일하니까 아침에 레슨을 할 수 있어요. 얼마나 좋아요. 그 레슨을 하는 거예요. 레슨으로 내가 먹고 살려면 힘들어요. 단가가 높아지고 단가가 높아지면 사람들이 안 올려 하겠죠. 안 그래도 기타를 배우려는 사람이 어, 다른 악기에 비해서 작은데, 그죠? 근데 저는 제 삶을 그렇게 세팅해가고 있는 거예요. 왜냐? 나는 기타로 어, 내 평생 먹을 것을 막 준비하겠다는 생각이 아니라 그냥 기타를 영원히 치고 싶어요. 내가 죽을 때까지. 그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계속 가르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실력이 점점 가르치는 실력이 늘고 내가 세계 제일의 기타 강사가 될 수만 있다면 제 노후도 해결되겠죠. 내가 칠십이 되든 팔십이 되든 내가 가르칠 수만 있으면 저한테 배우려는 사람이 있을 테니까. 그죠? 그런 거예요. 어, 돈이랑 직업이랑 뭐 이런 것들 때문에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 또 미래의 여러분을 포기하지 마세요. 예, 저는 그거 굉장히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 여러분의 삶을 잘 세팅을 해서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 여러분이 즐거워하는 거 끝까지 하면서 살 수 있는 어, 방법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음, 주변에 이런 내용으로 고민하는 친구들 있으면 어, 오늘 영상이 여러분한테 도움이 되셨다면 추천해주세요. 예, 이거 한번 들어보라고. 예, 이런 사람들도 있고 저런 사람들도 있으니까 뭐 그런 고민들이 어, 좀 해소됐으면 좋겠어 하고 이런 영상들이 이런 영상들을 좀 추천해주면 어, 좋겠어요. 예, 그런 고민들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거, 특히 기타 좋아하는데 기타를 포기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아시겠죠? 어, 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테디월드의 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